심상정 후보가 처음으로 여론조사에서 두 자릿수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. 그러자 민주당은 정의당 지지는 다음 선거에 해달라면서 표 단속에 나섰습니다. 김철웅 기자입니다.
정의당 심상정 후보가 처음으로 지지율 십 퍼센트를 돌파하며 홍준표 후보를 바짝 따라붙었습니다. 티비 토론에서의 활약이 큰 힘이 된 데다 이십, 삼십 대 무당파 젊은 유권자들이 소신껏 심 후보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최근 선보인 떼인 돈 받아들입니다라는 제목의 영화 패러디도 젊은 층의 각광을 받았습니다.
이것이 정의다. 심상정의.
심 후보가 뜨자 지지율 상승에 발목이 잡힌 문재인 후보 캠프엔 비상이 걸렸습니다. 대선 판세가 일강 이중 체제라고는 하지만 막판 보수층이 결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
문 후보에게 절대적인 지지를 보내서 개혁의 동력을 만들어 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 정의당에 대한 지지는 다음 선거에 하셔도 좋지 않겠나.
대학가를 찾은 심 후보는 발끈했습니다. 민주당을 큰 가게에 비유하며 좋은 물건을 갖다 놓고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으라고 지적했습니다.
왜 작은 가게 손님들 못 가게 막냐고요. 그게 대표적인 갑질이지 뭐예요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일 등하고 계신 문재인 후보님께서 해명이 있으셔야 된다고 생각해요.
채널A 뉴스 김철웅입니다.